일본 저번에요 다들 레벨 낮은데요? <목소리> 레벨 그렇고 실버급이니까. 씹어먹죠. 전시전 곧 가져가 습시다 아, 그리고 밴디 갔다가 그 뭐야. 장난치는 거 지금 스킬 배웠거든요? 근데 <laughs> 서바이트 막. 네. 짜증나게 하네요. 모닥불 안좋아 조금만 <laughs> 있어자 얘들이 지하를 가겠지 2층 안으로 랭킹 오랜만이야 자서야 네. 저희도 핀 핀에도 있다 260 모임파 빼고 한 번도 안 했네 솔레한 번도 안 해봤어요 솔랭 <laughs> 상대는 실버급 뭐야 <laughs> 이렇게 바이너 하는데? 그냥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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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근데, 너왜 이렇게 마이크가 울려, 근데? 안린다 너, 뭐야, 그. 너 야, 야, 왜? 야, 왜? 야. 야, 스티커로 듣고 마이크는 그냥, 그냥 하면? 이게 이렇게 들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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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메아리가 울려. 그치? 이거 주인이 몇 한다고, 그렇게 하면거 음. 어이씨, 못 알겠어. 메아리 타가고 Confirmed. The hostage has been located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Five seconds before Hostage found. 아니 잠깐만 여기 내 앞에 루크 다운인데 누가 잡았어요? 루크? 루크 다운? 루크 루크 루크, 루크. 안쪽에 목표이죠예 네. 떼천님 그 좌측에 대각선이 있거든요 오른쪽 대각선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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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선반 아니 아니 떼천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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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천님 저기 말고 오른쪽에 또 있어요 야, 지금 비치님 잡았네. 제가 아까부터 말했던 거. 1 a i n g 나이스. 나이이이이잡 나이스. 야그 지하주차장 차고, 차고 있는 쪽 이거 있는 있나? 있나? 포도주네 포도 <laughs> The hostage secure the room. I got the wall. The hostage location is compromised. Get ready. Ten seconds to insertion. Five seconds to counting. Who is this? Be advised. I'm going to be a hostage. Reload! Setting up. 아, 깐만 늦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아, 말정고 있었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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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사고 쪽. 아, 말 지금 찍은 거, 어씨깨쳐어씨 같은 지약이있어나피승이 사봐요. 어이고? 같은 자리에 두 마리. 어씨랑 슬래치. 벅샷도 세, 지세 마리 놓혀있네 야, 근일라 너, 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이두 마리 다 있어. 카메라 부셨나? 야근그 나라 소리 안 내고 돌아가라. 받았습니다 알지? 지역자로 꺾인 계단 다 스캐닝. 떨어어져자떨자져심떨어심서 떨어져서 떨갈거서 빨리 가요 살릴 거면 지금 져거갈거아니 아무도 안 가는데? 이었어요 뒤쪽에 서마인.. 써마인인거 같은데? 아, 지금... 괜찮아요? 천장에 벅차 있고 제피스 2개 블랙베리 같은데? 들어왔다, 네. 들어왔다. 네. 여기도 들어왔어요

Yeah, Need to locate the hostage. Like yeah. yeah, yeah. Hostage located. Insertion in 10 seconds. 5 seconds to insertion. 1층에 몇이 차고 쪽브리칭 해주세요 차고 쪽 1층에 카칸이 있어요 로미 나 큰일 나. 나랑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돌아갈게. 돌아갈게. 아. 야, 나 들은 거 없어. 여기 없어. 와. 야, 잠깐만. 와인 뱅크에 그게... 어? 아이아이 어디죠? 이라. 아, 계산네 개다네. 어. 게, 아, 개걸. Merci. Mm -hmm. eliminated all friendly <laughs> <laughs> By the room. Send trauma pack here. All oh, reinforced. Activate. Five seconds to it. Op 4 has eyes on the hostage. Camera feed from running. Unsport some wire. You can stop worrying about stop grenades now. 조심하세요. 쟤이로비 너무 많은 거아니야 지금 임지전인데요 하루 아, 있어. 아래에 있어요? 자, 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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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I I, 1층이야, 1층. Deploying heartbeat sensor. Deploying heartbeat sensor. 복사. 2층에 복사스이트가지봐요가지봐요 제가 강력볼니다스이트 내려갈 티비는 글로. 아. 1라아강4라운기고아카메지잘려있다 어? 폭샷 뱅킹 폭샷 아아 가지 가지 마세요. 가지 마요. 오어 왔다 이빨이야. 와. 빼요, 빼요, 가지 마세요. 30초에요. 30초에요. 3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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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초 Find the hostage. He has to be located. Hostage located. 주켰어요 아이 미친 인질방 물트 초계피 계피 계피 인질방 그 식탁 테이블이라고 해야 되나? 그쪽에 있거든요? <목소리> 오른쪽이야. 아 도파지 오른쪽 오른쪽. 아엘리이 와, 미치다병 걸리겠네. 저기 있어, 저거 저거. 미쳤다 진짜. 미쳤다. 헐헐 보이지도 않네. 야. Yeah. 와, 비치 기대 떨어졌다. 그것도. 골드일이다, 골드일이다. 1 0 번이야.